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의 첫 관문으로 가장 크고 단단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오늘 본문과 같이 무너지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관영하면 심판하십니다. 관영하다는 것은 죄가 목 끝까지 차올라서 이제 한 방울만 더 넣으면 넘치는 상태를 관영이다라고 부릅니다. 이 예가 아브라함이 지켜보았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나라가 그렇게 멸망할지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죄가 관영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가나안 땅에서 약속하시기를 너의 후손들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저 한 마을을 주신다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시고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은 그 땅에 돌아오기까지 너희들은 사백 년 동안 애굽에 내려가 종살이를 해야 되고 때가 되면 내가 너희의 후손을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하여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들어있는 말씀인데 거기에 보면 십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게 하실 때 중요한 시간 타이밍이 있는데 그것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할 때까지, 다른 말로 하면 관영해서 이제 넘칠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가나안 땅 족속의 죄악을 카운트하고 계셨습니다. 그 죄가 가득 찬다면 내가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기간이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시간을 창조하시고 시간을 운행하신 하나님의 시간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연단을 받고 들어오는 때였고 이제 그들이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치려고 할 때 바로 그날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이 모든 가나안 족속의 죄가 관영한 날이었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심판하신 것이다를 알 수 있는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이 쳐들어가서 성문을 뚫은 것이 아니라 성벽이 무너진 것에 있습니다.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여리고성은 그 높이가 십일 미터였습니다. 폭이 십 미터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성루를 병사들이 뛰어다닐 정도로 두꺼운 성벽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성을 무너뜨릴 만한 어떠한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공손태를 가지고 때려서 무너뜨리거나 어떤 큰 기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은 더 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무기를 사용하지 않고 성을 일곱째 날 일곱 번 돌고 나서 함성을 질러서 무너뜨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문도 아닌 함성을 통해 두꺼운 성벽이 무너져 내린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때문에 무너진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그 결과 여리고성 안에 있는 왕과 용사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변변히 대항하지 못하고 모두 전멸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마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관영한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시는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여리고가 무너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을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칠 일째 일곱 바퀴를 돌게 하신 것은 여리고 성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돌아오라 라고 마지막 하시는 경고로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리고 백성들이 끝까지 돌아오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성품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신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돌이키지 않는 것이 내 안에 있다면, 내 가족 안에 있다면, 올해 우리가 남은 사십 일 시간 동안 이 일을 놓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죄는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고 내 가족의 허물은 중보해야 합니다. 중보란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 도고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intercession이라고 영어로 번역됩니다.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중보 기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중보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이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셨는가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보입니다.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죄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서셨습니까? 십자가의 희생으로 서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마치 접착제와 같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붙여주시도록 주님께서 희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어떻게 중보해야 하는지를 스스로가 각자의 자리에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같이 참을 수 있고 또 양보할 수 있고 그를 기대해주고 격려의 말을 하며 기도하는 것이 접착제가 될 수 있다면 하나님과 그 사람을 붙여놓게 되고 우린 그것을 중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여리고의 멸망과 같이 심판의 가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 안에 있는 오늘 보게 될 라합과 같이 구원을 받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여리고 성의 왕과 백성들이 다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민족도 있습니다. 바로 니느웨 성의 왕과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전 칠백오십 년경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 중이었던 유명한 요나 선지자에게 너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니느웨가 멸망한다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라. 오늘 본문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니느웨를 가기 위해 동쪽 육로로 가는 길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해서 도망치기 위해 서쪽 해로를 이용해 다시스로 가기 위해 배를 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풍랑으로 요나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의 큰 풍랑은 어쩌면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돌아오라. 요나는 그 음성을 깨닫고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가는 길에서 멈춰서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육지로 돌아왔을 때 그는 다시 일어나 처음에 주님께서 명령하신 니느웨를 향해 가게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니느웨 백성들에게 앞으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망하게 될 것이다. 심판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에는 복음의 특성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에 두 가지 내용이 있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는다가 복음의 내용이고, 또 하나의 내용은 믿지 않고 계속 죄가 관영하게 놔둔다면 멸망한다. 이것도 복음의 내용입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는 망한다 복음을 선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니느웨 성 안에 왕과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이 자기의 허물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신학자들은 요나가 오기 전에 니느웨 백성들이 크게 하나님을 느낄 만한 사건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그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가령 불가항력적인 큰 지진이 왔었거나 엄청난 전염병을 인하여서 많은 희생자가 생겼을 때 정신이 번쩍 들죠. 그래서 그 다음에 위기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요나 선지자가 들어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전하자 이것은 우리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인간 영역 밖에 있는 신의 심판이다 깨닫고 그들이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엄청난 풍랑, 도대체 우리가 바꿀 수 없는 방향을 틀 수 없는 풍랑이 오거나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위기와 어려움이 올 때 오히려 그 위기와 어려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됩니다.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원래 자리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 원래 꿈이 있지 않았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때 그 음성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회복을 주신다. 성경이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역사적으로 요나 선지자가 활동한 다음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이었습니다. 수도 니느웨를 가지고 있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관영한 죄를 앗수르를 통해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니느웨를 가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요나서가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까지 되는 짧은 성경인데 그 내용을 읽어보면 요나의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마지막에 내 마음이 이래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요나서가 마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관영했을 때 공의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마저도 똑같이 심판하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야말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 돌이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족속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오랜 동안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관영, 즉 넘치는 순간에 심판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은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 됩니다. 바로 이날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날 여리고의 모든 사람들이 다 진멸할 때 라합의 가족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의 잘못된 오판으로 죽게 될까 봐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특별한 사람들을 라합의 집으로 보낸 것입니다. 육 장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라합을 정확하게 알고 그의 집을 찾아갔던 사람들은 분명 여호수아가 처음에 여리고 정탐으로 보냈던 두 명의 용사였을 것입니다. 이 두 명의 용사는 라합의 도움을 받고 살아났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그들이 라합의 집에 달려가서 그의 가족이 심판의 대상으로 오해받지 않고 죽지 않도록 신속하게 보호했던 것입니다. 라합은 살아서 이십오 절처럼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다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안착하게 되는데 유다 지파가 됩니다. 그 이유가 유다 지파의 살몬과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살몬과 이 라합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보아스이고, 보아스는 룻기서에 나오는 룻의 남편이 된 인물입니다. 룻기서는 사사기와 사무엘상 사이에 있는데 그 이유가 다윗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갈 때 다윗이 누구의 후손인가를 얘기할 때 그 사이에 룻기가 나오고, 룻과 보아스의 아름다운 사랑과 헌신을 통해 다윗이 태어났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살몬과 라합의 아들 보아스의 후손 중에 다윗이 나왔고, 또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라합의 남편이 된 살몬이 누구일까? 학자들은 처음에 여호수아의 명령을 받아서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그 두 명의 정탐꾼, 그 두 명의 정탐꾼이 라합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져 임무를 완수했을 때 그 라합의 진정한 믿음과 그의 용감함과 그의 아름다움에 반했던 그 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하나가 그의 남편이 된 살몬이었을 것이다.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가 성경에 들어있고 또한 구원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함께 구원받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가족이 죄가 관영해서 여리고성과 함께 심판받는 과정이 아니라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 구원의 기쁨을 얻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시고 그러한 열매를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성경에서 우리가 자세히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이 엄청난 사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을 너무나 간략하게 표현하신다는 것에 있습니다. 육 장 이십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그 다음 보니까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영화를 만들 때 영화를 잘 만들어서 흥행을 시키려면 성벽이 무너지는 이 장면을 묘사를 잘 해야 합니다. 가령 폼페이의 최후란 영화를 보면 이 영화가 여러 번 각색돼서 나올 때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은 폼페이가 마지막 무너지는 그 장면입니다. 옛날 영화들은 이 장면을 잘 표현해서 수많은 돈을 거둬들였습니다. 가령 한 도시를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불이 떨어지는 것을 표현하고 다 무너지고 홍수가 나는 장면들을 현장감 있게 표현합니다. 영화 중에 약 이십 분의 이 장면을 때문에 영화가 흥행이 되기도 하고 흥행이 실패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다시 요즘 것으로 각색해서 또 흥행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그 부분, 망하는 부분을 생생하게 어떻게 더 씨지로 묘사할 수 있는가, 그 기술과 표현법에 따라서 또 사람들은 흥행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이 여리고성의 이야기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나 이 여리고성의 이야기는 그런 영화의 이야기같이 그 부분을 생생하게 묘사하지 않습니다. 단 한 문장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서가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그 의도는 하나님은 여호수아성이 무너져 내린 그 결과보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도록 하는 이 과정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순종했는가가 포커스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이 성을 돌지 않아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각별하게 보시는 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그들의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사십 년간 훈련시키셨던 그 결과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가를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리고성과 같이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계실 것입니다. 그 문제가 우리가 볼 때 너무 커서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문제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 관심은 그 성이 무너지고 무너지지 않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그 성 앞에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올해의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그 어려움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로 그 어려움을 놓고 내가 주 앞에 어떻게 가야 되는가를 묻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그러므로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파타야 선교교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올해 마지막 이제 사십 일을 보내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될 과제입니다. 믿음과 순종에 관심을 갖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포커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을 내가 보고 내가 그것을 놓고 발을 뗄 수 있다면 여리고성의 문제가 아니고 바로 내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다면 그때부터 그 어려운 내 앞에 있는 여리고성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필요한 첫 번째 기도는 나 자신에 대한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연단받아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이 승리를 얻는 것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가고 있는가, 아니면 예전과 같이 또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결국 실패의 모습으로 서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올해가 사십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처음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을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러므로 여러분의 모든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 그 성을 함락할 수 있는 승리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